교우분들, 이월 십육일 화요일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본문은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오 절입니다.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돌이켜보시며 제자 도를 가르치셨습니다. 너무나 편하게 주님을 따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따름에 있어서 희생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주님은 예수를 따름에 있어서 희생의 대가를 계산해 보라는 말씀을 비교를 통해서 하셨습니다. 망대를 세우는 사람이 먼저 자신의 돈이 망대를 짓기에 충분한지 계산해 보는 것처럼 주님을 따름에 있어서도 희생의 대가를 계산해 보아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일만 명의 군대를 가진 이 왕이 이만 명을 과연 당해낼 수 있는지 계산해보고 전쟁터에 나가는 것처럼 주님을 따름에 있어서도 희생의 대가를 진지하게 고민해 봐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이 말씀은 우리에게 믿음을 너무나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과 따르는 것은 차이가 있습니다. 주님을 따름에 있어서 때로는 희생이 필요합니다. 그 희생에는 가족이 될 수가 있고 때로는 나의 소유가 될 수 있고 나 자신도 될 수가 있습니다. 정말 주님의 따름에 있어서 그러한 것들을 희생을 할 수 있는 각오가 되어 있는지 진지하게 고민해 보라는 말씀이셨습니다. 사랑하는 교우분들, 우리에게 제자로서의 결심이 필요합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우리를 단지 구원받는 존재로만 부르신 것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서 구원을 여는 통로로 부르셨습니다. 제자로 부르신 것입니다. 또한 세상을 썩지 않게 하는 소금 같은 존재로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주님의 이 부르심은 시대와 상황과 상관없는 부르심입니다. 특별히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 성도와 불신자의 경계가 점차 모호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제자도를 잃어버리고 정말 예수님 믿는 것에만 만족하고 있는 시대가 되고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교우분들, 이런 때일수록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제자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따름에 있어서 희생할 수 있는 각오와 결심을 다시 한번 굳게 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또한 짠맛을 내는 소금처럼 이 시대의 짠맛을 내는 믿음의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저희들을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이 소명을 잊지 말게 도와주시고 정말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도록 믿음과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드립니다.